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이 영문법 고수가 되는 날까지 항상 함께하는 몸짱영어쌤 엠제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오 년도 구월 고이 모의고사 이십구 번 어법 문제의 지문을 발췌해서 변형을 해봤습니다. 주어진 문장에서 문법적으로 틀린 부분 다섯 개를 올바르게 고쳐보세요. 일 분 동안 시간을 드릴게요. 시작! 딩동댕. 문법적으로 틀린 부분 다섯 개를 올바르게 고쳐보셨죠? 틀린 부분을 정답으로 다 수정해 놨습니다. 두 번째 줄의 which가 가주어 it이 되어야 되고, 세 번째 줄에 whom 앞에 for가 들어가야 되고, 네 번째 줄에 make 다음에 it이 가목적어 들어가야 되고, 다섯 번째 줄 첫 단어 what이 접속사 that이 돼야 됩니다. 이게 접속사예요. 그리고 마지막 줄에 첫 단어 filtering이 filtered 피피가 됩니다. 자, 첫 줄부터 해석하면서 문법 설명을 또 추가적으로 해드릴게요. 첫 줄에 보시면 In the Agricultural Society of Pre-Modern Europe이죠. 전근대 유럽의 농경사회에서, 그 다음 콤마가 보입니다. where이 나오죠? 여기서는 전근대 유럽의 농경사회를 선행사로 받아주는입니다. 그래서 장소 개념이 되기 때문에 또 전근대 유럽의 농경사회란 특정한 지역을 말하기 때문에 콤마 찍고 관계부사 들어갑니다. Higher latitudes, latitude는 위도죠. 더 높은 위도는 이게 주어죠. 관계부사 뒤에 완전한 문장이죠. 그 다음 make가 오형식 동사로 쓰이고요.
The seasons, 계절들이 목적어입니다. 쉽게, 이거 부사로서 목적 보어로 수식하죠. 목적 보어는 형용사죠. 쉽게 관찰될 수 있게 만든다, 해준다는 겁니다. 그러면 더 높은 위도가 계절들을 쉽게 관찰될 수 있게 해주는 전근대 유럽의 농경사회에서 이렇게 됩니다. in부터 여기까지가 전체가 한 덩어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주절이 시작돼요. 주절. 문장에 이제 주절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근데 to monitor, to 부정사가 진주어가 되고 여기는 가주어가 돼야 돼요. 관계대명사가 들어갈 자리가 아니죠. 왜 그러냐면 in the, in the agriculture는 부사구죠. 그리고 부사구 안에 선행사를 가지고 관계 부사가 다시 콤마 찍고 쭉 연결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진짜 핵심적인 주절이 나와야 될 부분입니다. 이 자리가 거기서 가주어의 to부정사 진주어 구조를 취하고 있어요. natural은 형용사 보어죠. 그래서 the solar cycle, 태양 주기를 monitor, 관찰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것이었답니다. 됐죠? Conversely, 반대로란 부사죠. 그 다음에 among the largely nomadic peoples of Arabia인데 아라비아의 대체로 아라비아의 유목 생활하는 peoples s가 붙으면 보통 민족입니다. 복수가 되면 민족, 민족들인데 대체로 아라비아의 유목 생활을 하는 민족들 사이에서 여기도 콤마 찍죠? 여기서 whom에 대한 선행사는 앞에 있는 아라비아의 유목 생활하는 민족들이겠죠. 이런 사람들에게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 뒤에 완전한 문장이죠. 계절적인 변화들이 주어, were이 이형식 자동사, less significant가 형용사 비교급 보어, 완전하죠, 문장이. 그래서 전치사 for가 들어가야 되지 관계대명사 들어갈 자리 아닙니다. 왜냐하면 관계대명사가 들어가면 뒤에 문장은 주어나 목적어가 빠져야 되거든요. 그죠? 그래서 for whom이 됩니다. 계절적인 변화들이 덜 중요한 그런 아라, 대체로 아라비아의 대체로 유목생활하는 민족들의 사이에서는 the lunar calendar, 음력이죠. 음력이 the sensible, 합리적인 선택이었다라는 뜻이 됩니다. 합리적인 선택이었다. 그 다음 that, 그것은 make 다음 it이 가목적어 inevitable은 불가피한 단어죠. 필연적인, 불가피한. 그리고 that절이 진목적어입니다. make가 오형식 동사로 쓰였고 that절이 목적어인데 make 대 that절을 바로 못 쓰고 가목적어를 써주고 뒤로 후치시켜야 돼요. 그럼 목적보가 앞으로 당겨오겠죠. 목적보어가 이 불가피한 필연적인 형용사가 당겨옵니다. 그리고 that절이 뒤로 가요. 그 구조입니다. 많이 여러분한테 강의했던 구조예요. 이때 that이 접속사고 또 뒤에 문장 완전하거든요. 이슬람교도가 음력을 사용하는 것이고 로마 기독교가 저 양력을 사용하는 것을 필연적으로 만들지는 않았다는 거죠. 앞에 있는 내용들이. 자, 일단 make 다음에 가목적어, 목적보, that절, 진목적 구조입니다. 그거 잘 기억하시고 이때 one은 calendar라는 명사를 받아주는 부정 대명사요. 다음에 그러나 정치적 종교적인 결정들이 내려졌답니다. 뭐로부터? 뒤에 보면 지리와 라이프스타일, 생활 방식에 의해서 제한된 그런 선택들로부터 정치적, 종교적인 결정들이 내려졌단데 콤마 다음에 filtering through tradition이죠. 여기서 분사가 나오는데 필터이 걸러내다란 타동사인데 필터링이 되면 뒤에 목적어 있어야 되는데 목적어 없죠. 그래서 filtered 피피가 돼요. 전통을 통해서 걸러내어져서 또는 걸러내어진이죠. 전통을 통해서 걸러내어진 그런 options, 이 options가 의미상 주어입니다. 분사. 이 filtered의 의미상 주어예요. 그래서 전통을 통해서 걸러내어진 그런 지리와 라이프스타일, 삶의 방식에서 제한된 선택들로부터 정치적인 종교적인 결정들이 내려졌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상당히 어려웠죠. 이 학년 모의고사 이번에 문법은 이 학년 수준에 맞게 깔끔하게 출제가 되었어요. 그걸 약간 변형해서 출제를 해봤습니다. 지금 이 강의를 듣는 고이들은 중간고사 준비를 위해서도 이게 도움이 될 거예요. 문법 정리 잘 하시고 밑에 보면 단어 정리되어 있고요. 그리고 해석도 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엠제이가 되겠습니다. 일요일 저녁 시간도 소중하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